전기 자전거는 단순한 편리한 교통수단이 아니라 이동식 폭탄입니다. 중국에는 3억 5천만 대 이상의 전기 자전거가 있으며 연간 생산량은 3,500만 대를 초과해 세계에서 가장 많은 생산량을 자랑합니다. 그러나 저품질 배터리의 광범위한 사용으로 자발적인 발화 사건이 놀랍도록 빈번합니다. 2022년 한 해에만 1만 8천 건이 전기자전거 화재가 보고되었으며 이는 2021년에 비해 23.4% 증가한 수치입니다. 2023년에는 이 숫자가 2만 1천 건으로 급증하여 전년 대비 17.4% 증가했습니다. 이러한 무서운 시나리오를 상상해보세요. 차고에서 전기자전거를 충전 중인데 갑자기 두꺼운 연기가 나오더니 몇 초 만에 불길에 휩싸입니다. 또 다른 경우로는 한 남자가 자전거를 주차한 직후 자전거에서 연기가 나더니 폭발하여 반응할 시간조차 없었습니다. 이러한 사건은 충전 중일 때만 발생하는 것이 아니라 주차된 상태에서도 발생할 수 있습니다. 전기 자전거 배터리에 불이 붙으면 5초 만에 폭발하여 독성 연기와 불길로 가득 차게 됩니다. 이런 화재가 발생할 때마다 당국은 사용자 변경, 부적절한 충전, 노후화된 배선을 비난합니다. 사용자 잘못이라는 이야기지 배터리 문제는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데이터는 다른 이야기를 합니다. 1월 한 달 동안 베이징에서는 33건의 전기자전거 화재가 보고되었습니다. 이 중 13건은 주행 중, 15건은 정차 중, 5건만이 충전 중에 발생했습니다. 이는 화재가 충전 중일 때만 발생하는 것이 아니라 언제든지 발생할 수 있음을 나타냅니다. 전기 자전거 화재는 고립된 사건이 아닙니다. 2023년 2월 23일 장수성의 한 집중 주차장에서 단일 자전거가 불이 붙어 몇 분 만에 전체 주차장을 삼키고 70대의 자전거를 잿더미로 만들었습니다. 주민들은 이러한 손실에 대한 보상 책임이 누구에게 있는지 궁금해합니다. 답은 화재가 발생한 자전거 소유자에게 있으며 배터리 문제 여부와 관계없이 책임을 지게 됩니다. 이제 중앙집중식 충전소에 대해 이야기해봅시다. 이론적으로는 안전한 해결책이 되어야 하지만 실제로는 시한폭탄입니다. 하나의 자전거에 불이 붙으면 전체 자전거에 빠르게 확산될 수 있습니다. 충전 요금도 급등하여 안전 문제에 재정적 부담까지 더해지고 있습니다. 중요한 질문은 이것이 정말 최선의 해결책인가 하는 것입니다. 문제의 근본은 배터리에 있습니다. 중국 규정에 따라 환경적 이점으로 의무화된 리튬 배터리는 자발적인 발화가 발생하기 쉽습니다. 현재 규정에 부합하지 않는 더 안전한 납산 배터리와 달리 리튬 배터리는 단순한 충전 세션을 치명적인 재앙으로 바꿀 수 있습니다. 더 깊이 파고들면 문제는 이 자전거가 어디에서 충전되는지가 아니라 그것을 구동하는 기술에 있다는 것이 분명합니다.
중국 시민들은 운에 의존하여 이러한 화재 사건을 피하고 있습니다. 정부의 전기차에 대한 강력한 홍보는 안전 문제를 제쳐두고 빠른 기술 발전을 위해 목숨을 걸고 있는 것 아니냐는 의문을 제기합니다. 더 넓은 영향을 고려해봅시다. 중국에는 거의 4억 대의 전기 자전거와 2,400만 대의 신에너지 차량이 있습니다. 이러한 차량은 도로 위에 있든 주차되어 있든 충전 중이든 언제든지 치명적인 위험으로 변할 수 있습니다. 한 집중 충전소의 감시 영상에서는 한 차량에서 연기가 나고 불이 붙어 인근 차량으로 빠르게 확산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전체 과정은 몇 분 만에 이루어지며 개입할 여지가 없습니다. 이 문제는 고립된 문제가 아닙니다. 리튬 배터리 화재는 전 세계적으로 우려되는 문제이지만 중국에서는 그 규모와 빈도가 전례가 없습니다. 신에너지 차량을 생산하는 공장들은 배터리 화재 시 차량을 잠수시키기 위한 대형 물탱크를 보유하고 있어 이러한 화재를 진압할 효과적인 방법이 없음을 인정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해야 할까요? 중국 시민들은 왜 이렇게 안전하지 않고 비싸고 신뢰할 수 없는 제품이 강력하게 홍보되고 있는지 의문을 제기합니다. 전기 자전거의 보급은 정부가 오토바이를 금지하고 전기 자전거를 유일한 합법적 대안으로 밀어붙인 결과입니다. 제조업체들은 가격을 크게 인상할 수 없어 비용을 절감하여 빈번한 배터리 화재와 폭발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수많은 생명과 재산이 손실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중국 정부는 전기자전거 배터리의 안전 문제를 해결하는 데 큰 진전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시사평론가 장지안핑은 언론을 침묵시키고 이러한 사건을 무시하는 것이 인명을 경시하는 것을 반영한다고 지적했습니다. 흥미롭게도 전기자전거 화재에 대한 데이터는 소방 및 구조부서에서 나옵니다. 이러한 부서들은 자신의 성과를 과시하기 위해 무심코 전기자전거 안전에 대한 진실을 드러냅니다. 그 결과 소방 성공을 자랑하는 기사들은 종종 404 not found 오류로 이어져 사건 은폐를 나타냅니다. 중국 공산당 CCP은 국내외에서 신에너지 산업을 홍보하고 있지만 이러한 차량과 관련된 안전 문제는 대부분 무시되고 있습니다. 정부는 시장 수축과 수출 위협을 피하기 위해 사건을 은폐합니다. 유럽과 미국은 국가 안보 문제로 인해 중국 전기차의 덤핑에 저항하고 있지만 안전 문제는 아직 크게 주목받지 못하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중국의 전기차 및 자전거 산업은 심각한 상황에 직면해 있습니다. 급속한 홍보와 보급으로 인해 심각한 안전 문제가 발생하여 빈번한 화재와 폭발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문제의 근본 원인은 이들 차량에 사용되는 저품질 리튬 배터리에 있습니다. 중앙 집중식 충전소는 임시 방편을 제공하지만 상당한 위험도 내포하고 있습니다.
중국 정부는 전기차를 계속 홍보하기 전에 이러한 배터리의 품질을 개선하고 시민의 안전을 보장해야 합니다. 이 비디오를 시청하고 계시다면, 전기차나 전기 자전거를 소유하고 계신다면 경각심을 가지십시오. 차량의 상태를 잘 관리하고 적절한 충전 방식을 따르며 잠재적인 위험에 대해 정보를 얻으세요. 전 세계 시청자 여러분, 이것이 경종이 되길 바랍니다. 안전을 희생하면서까지 친환경 에너지를 추진해서는 안 됩니다. 더 나은 기준과 안전한 기술을 요구하여 지속 가능하고 안전한 미래를 만들어 갑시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비디오가 유익하셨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친구들과 공유하며 더 많은 심층 이야기와 분석을 위해 채널 구독을 잊지 마세요. 모두 안전하세요.